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
내가 이제 늙어서 머리카락에 희끗희끗 인생의 서리가 내려도 하나님 나를 버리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팔을 펴서 나타내 보이신 그 능력을 오고 오는 세대에 전하렵니다. 시편 71편 18절입니다. 안나라는 여예언자가 있었는데 과부가 되어서 84살이 되도록 성전을 떠나지 않고 밤낮으로 금식과 기도로 하나님을 섬겨왔다. 바로 이때에 그가 다가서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예루살렘의 구원을 기다리는 모든 사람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하였다. 누가복음 2장 36절로 37절 38절입니다. 하나님, 날마다 내게 새로이 베풀어 주신 신실하심에 대하여 찬송과 존귀와 감사를 드립니다. 내 기억을 더듬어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위대한 일을 행하시고 지금까지 나를 도우셨습니다. 아밀리 율리안네 폰 슈바르츠부르크 루돌슈타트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